제1회 지갑을 되찾다. 어느 날 크롱이라는 아기 공룡이 있었어. 아기 공룡 크롱은 서점에 갔지. 룰룰랄랄라 룰룰랄랄라. 크롱은 이 웃긴 이야기 책이 딱 마음에 들었어.
이 책 나 살래. 내 지갑이 어딨더라? 여기 있다. 이거 얼마예요?
그거는 2,000원이에요.
네. 하려는 순간?
그때 악당 사랑이가 지갑을 빼앗아가 버렸지. 아하하, 이 지갑은 내 거야!
도와줘요, 슈퍼돌이!
그러자 샤르르는 알겠어요. 도리를 부를게요.
슈퍼돌이 출동이야!
띠띠띠띠띠띠띠띠 출동!
슈퍼돌이 변신 합체! 드드드드드 든든든 드드 는 얏! 훗! 훗! 짠! 우리는 슈퍼돌이! 정의를 위해 싸운다!
슈퍼돌이 도와줘요. 글쎄, 악당이 내 지갑을 훔쳐갔지 뭐예요?
알았어요. 꼭 되찾을게요. 슈슈.
과연 지갑을 되찾을 수 있을까? 히히히, 이제 이 돈은 내 돈이라고. 내 돈 얼마나 있는지 볼까?
슝.
어! 슈퍼돌이잖아!
예.
에이, 곤란하게 됐군. 어쩔 수 없지.
흔들흔들 꼬리 공격!
아! 사랑이 살려!
스피드 다람쥐!
아, 어지러워!
마지막으로 도리의 불꽃 파워!
아! 불꽃이잖아!
이 지갑을 내놓지 못해!
그럴 수 없어. 돈만 내가 가져가지. 자, 다다다다다.
이야!
아!
불꽃 파워! 야!
아, 사랑이 살려. 깨꼬다.
오늘도 임무 완수!
완수! 아! 감사합니다.